한 번에 들어올 정도.
떨군 거야 이거.
떨궜어? 바지 어때요?
진짜 알 거 없네.
누구?
응? 저요?
과하지 않게 이 정도만. 나 이렇게 한 번에 들어올 정도.
떨군 거야 이거.
떨궜어?
그거.
에휴.
이거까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혹시 기프트콘에 있는 건가요?
기프트콘이요?
네.
이거 죽어. 나 진짜 뽕이 아니야, 지금.
야, 그리고 좀, 나 떨궜나 보다.
네, 할인 영수증
아, 진짜 77 맞다, 77 맞아.
미안해, 미안해. 아니, 없어요.
네, 16,000원 되겠네요.
되지. 보내줄게.
아, 제 카드 이거 노린 거죠?
네.
야, 나 근데 지갑 진짜 어디 갔지?
노린 거 같은데?
야, 다시 돌아가자.
네, 감사해요. 카드 챙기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어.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아,
그대로 두고 갔네.
상태에서 여기다 놓고 그냥 그대로 일어나서 갔네.
그러니까. 찾았습니다. 이제 수업 가기 전에 이제 헬스하러 가고 있어요. 상남자라면 헬스는 필수, 그죠? 오늘은 코어 위주로 좀 조져 보겠습니다. 가볼게.
붙여줍니다. 더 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해보세요. 더 힘들어지죠? 더 붙여주고 더 올라가 끝까지 이렇게. 그래서 거의 귀까지 올라가서 팔을 양 다리를 딱 목에 내 머리 쪽에다가 팔을 대주고 이 팔을 눌러주면 암바가 되죠. 그쪽에서 보면 이렇게 되겠죠?
뭐야, 팔목 꺾는 거 아니야?
그래서 풀어주면 됩니다. 압박이
너 할 수 있어. 너 힘세, 채연아. 약한 척하지 마.
자, 사이드. 사이드 어떻게 되냐면 그렇게 그립도 좋은데 네. 나를 괴롭혀야 돼.
안 걸렸어요? 안 걸렸구나.
<laughs>
종혁빵 주짓수 개못함.
자, 40초 남았습니다.
축구 빼고 잘하는 거 없음.
다 끝났다.
아니, 운동 뭐 하고 왔길래 그러는 거야 도대체?
저 기능성 운동이랑 이런 거 다 1시간 딱 하고 왔어요.
가급적이면 체력 털리고 오지 마. 딱 잡으세요, 파트너.
팔이 안 움직여. 아, 장난 아니다. 이런 느낌이구나.
밖으로 나가야지. 오, 야! 카운트 한번 좋았다, 시도. 아, 이게 살아있어. 발목 당겨. 좋았다. 오. 무릎 올라, 무릎 들어와야 돼, 준혁이. 그치? 우와! 야, nice try. 야, 대박, 대박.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서로 서로 잘했다. 수비, 공수 다 좋았다, 공수. 됐다. 나이스. 오. 요! 30초, 30초! 됐다, 됐다, 됐다. 삼각 됐다, 됐다, 됐다. 당겨 발, 왼손으로. 그렇지. 그렇지. 더 타이트하게. 예. 걸렸어, 걸렸어.
아니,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었어.
네, 그죠. 와, 진짜 누가 보셨어요?
됐다, 온거 같아, 온거 같아.
종혁빵 지금 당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서열 꼴찌거든요.
아, 와.
아, 어지러워.
들었어야지 아까 그냥.
아, 보십니다.
사마귀들이 싸우고 있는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 돌려버려. 쌍 사이드 차버려. 오른쪽으로 돌려버려.
지금 1대 0.
둘이 잡혔고요.
됐다, 됐다. 백 가면 돼.
잡았어.
백 타, 타. 그치, 잡았다.
누워야지.
백 잡았다.
누워야죠.
아, 돌린다.
아니, 누워야죠.
오, 오,
그치.
돌려. 동현이 몸 돌려야 돼.
잡고 good.
오,
마주 봐야 돼. 백 돈다.
오.
요호.
뭐였어 지금? 뭐 나왔어?
왜?
이거 이렇게 잡았어.
뭐 다리?
여기 아니 뭐.
유튜브 각을 뽑아주시는 아, 감사합니다.
빨리 공격해야죠.
접힌다, 접힌다.
잡았죠.
오.
또 잡히면 안 되지.
백 좋다.
까비.
빠져나와야지.
동현이 몸 돌려야 돼. 마주 봐야 돼. 아, 또 왔어, 또 왔어.
아이고, 제대로 잡혔다.
조심. 끝, 끝.
와.
와.
2대1.
나이스, 나이스.
오, 오, 오.
아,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운동, 운동, 운동.
오.
조심, 조심.
동현이 삼각 좋아, 삼각 좋아.
아, 몸이 저렇게 잡혔어요.
미치 어떻게 저렇게 돼?
다리, 그치.
아,
네.
네.
늦게 왔으니까 다 하세요.
늦게 왔으니까 다 하세요. 그러니까 지각을 하시면 안 되지.
그러니까. 밥 먹듯이 지각하고. 지각도 습관이야.
그러니까 지각 맞아, 습관이야.
보잉?
구독 취소해주세요. 저희한테 맛있는 것도 안 사줘요. 구독 취소해주시고 싫어 달아주시고 악플 달아주세요. 양말.
구찌, 구찌, 구찌.
구찌와 싫어요는 사랑입니다. 아 맞다. 그리고 선배 피드백 해드릴게요. 영상 피드백. 일단 자막 글자 수를 줄여야 되고, 그리고
아, 진짜?
속도가 너무 빨라요.
너무 자막이 약간 좀 위쪽에 있어요. 좀 밑에 쪽에 해요.
글씨체가 안 예쁘대요.
아, 좀 더 밑에도?
네.
아우, 바로 반영할게.
우리 MZ인데? 우리 완전 MZ잖아.
선배 그리고 마지막에 또 끝나는 게 어딨어요.
어?
바로 인사하고 끝나야죠.
그래요.
맨날 마지막 안 찍어가지고.
제 영상 못 봐. 아, 그럼 밥 사주시고.
좋네.
저 영상 편집 완전 MZ.
와, 씨, 못 봐.
구독 취소. 빨리.
구찌와 싫어요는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많이 많이 악플들도 달아주세요.